밤비 내리는 영동교, 그 누가 그 길을 걸어가는가. 하, 하하. 밤비 내리는 영동교 홀로 걷는 니 맘, 그 사람은 모르고 모르실 거야. 비에 젖어 슬픔에 젖어 아픔에 젖어 하염없이 걷고 있네. 밤비 내리는 영동교. 잊어야지 하면서도 못 잊는 그것은 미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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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문인가 봐. 밤비 내리는 영동교를 그대가 야윈 어깨를 비에 적시면서 걸어갈 것이냐, 울고 퍼지러 앉아서 또 울 것이냐. 허야. 밤비 내리는 영동교 헤매도 니만 그 사람 모를 거야, 모르실 거야. 비에 젖어 슬픔에 젖어 아픔에 젖어 하염없이 걷고 있네. 밤비 내리는 영동교. 잊어야지 하면서도 못 잊는 그것은 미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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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문인가 봐. 네, 홍콩, 베트남, 타일랜드, 캄보디아 페이스북 친구들 화이팅!